너무 예쁘다, 진짜.
떡국 맛있겠다.
출발. 어디를 갈까요, 우리는?
가덕도.
오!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나랑 우리 포토 좀 만들어. 여기 나무 심었어, 시은이랑 그, 그 우리 오빠랑 시은이.
우와, 좋다.
하면 안 돼.
일로 와.
구경하러 가볼래?
우와, 불도 피어났네.
희윤아 조심 조심.
만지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 거실에 자고 여기 근데 애기가 있어서 이 방에서 어떻게 자야 될지 모르겠다.
어, 어, 희은아, 불 조심.
세 살인 애가.
바로 따뜻 있어요.
나중에 잘. 근데 또 애들이 나중에
되게 이거 이것도 되게 뭐야?
이거 다 우리가 고른 거야. 벽지랑 장판이랑.
딸이에요, 저는.
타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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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지 않나 혜리야? 이거 타일 너무 내 스타일이다 진짜.
어, 너무 예쁘다. 음.
사람을 꾸려가지고
음.
일의 순서랑 이런 거 안 좋은데 자가 좀.
자를 필요 없이 신기하다. 에헤이, 에헤이, 엄마가 만들고.
어헤이, 다친다, 다친다.
우리 차. 우와, 우와, 완전 무서워.
진짜 좋다. 맞지? 우와, 일어나, 엄마 사진 찍어줄게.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내려갈 때 조심해. 어, 어, 계단이. 빵. 오.
유진아 재밌어?
빵. 비 온 거 아니에요?
비 안 오는 것 같은데 아직.
아니, 아까 전에 물 흘렸어요. 응? 아니에요. 아니, 아까 전에 물 흘렸. 엄마, 아빠 여기 대박. 거미 엄청 커. 여기 거미 대박.
안 씻었대.
어. 오, 와우.
내려서 앉아서. 시리.
진짜 대박.
나 매일 본다.
오, 너무 대박인데?
시은이도 근데 저거 딱 저렇게 보면은 엄마 하늘 주황색이야 이러면서 너무 예쁘다 이런다. 시은이도.
너무 예쁘다, 진짜.
애기들 눈에도 예쁘게 보이나 봐. 하늘색이 저렇게. 우와. 아니 아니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진짜, 뭐야?
인형이라고.
어.
오빠가
이건 희준이 먹고 있는 거야.
응.
나 햄버거 하나 좀 사줘야 돼.
아,
그냥 여기 갔어. 아. 이것만 찾아오고. 그래. 아 라면 안 사.
뜨거우니까.
아빠 안 먹으면 피자 치킨 못 먹어요.
자, 일단 조금씩 먹자.
나 치킨만 안 먹어.
응, 여기.
시은이 숟가락으로.
오, 이쁘게 안 되네.
엄청 쪼꼬미네. 파스타. 야, 이거 완전 시식 수준인데? 엄청 작네.
뭐가 뭐가?
파스타.
심지어 한 손으로 그냥 완전 이렇게 박았어. 이렇게 박, 어, 이렇게 박는데 이렇게 박고 이렇게 팍 튕겨 나갔어 이렇게.
여기를.
내 손이 여기 여기 있었는 거지. 그래갖고 여기 완전
액땜했다 생각하자.
아.
액땜을
<laughs> 앞으로 좋은 일만 있게 생각하자.
하고 바로 이 앞에 주저앉아가지고.
암냠냠. 어, 고기 아니야? 맞아?
어?
아우,
다치고 난 다음에 하루씩 기다리면 된다고 맞지?
자, 상어 배고파요.
아, 예.
근데 그래놓고도 학교 맨날 돌아. 근데 잠이 너무 많아다가 이렇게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은 진짜 맨날
그 남자 많았어.
많이 걸었잖아, 많이.
헬이랑 걸었지.
근데 우리는 진짜 고등학교 때 진짜 낙엽 굴러가는 거 보고 웃었다.
그래, 맞다.
진짜로. 근데 맨날 얘기한다.
거의 남자 얘기를 안 해.
이렇게 새치 새치 팔짱 끼고 맨날 이렇게 조교동 뒤에 뒷길로 걸어가면서 맨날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둘이 해.
어떻게 해?
잡으라.
아.
아니, 잡으러 가이고.
니 마시는데 어떻게 내가 잡아?
나도 먹어.
아, 둘이 하시라.
니 마셨나?
응, 마셨어.
니?
야, 흘리지 마. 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어, 되게 달달하네.
개구리인데? 누구지?
애벌레가 나무를 타고 이렇게 하더니 똥쟁이에서 점프하잖아.
저요! 나비!
딩동댕 나비가 됐어. 예.
신이 김치 하는 거야?
내가
테니스.
오, 애들 바나나 우유?
응.
센스 있네. 구마 오빠도 바나나 우유?
잘 마실게요.
어. 꼬마 애기다 이거.
<laughs> 우리 아가들을 다 바깥에 내놓고 우리끼리 놀았네?
아가 해가지고 술 많이 먹어갖고 지금.
이리 수고해. 아니, 나만이 아니고 오뎅.
어, 됐다. 하나 먹어.
떡국 맛있겠다. 떡국이라고?
갑자기?
받지 마줘.
아, 유아.
송아 그냥 내려, 손 내려.
아, 예쁘다. 나무 밑에서. 아, 유아. 그래.
송아.
송아, 여기 봐.
너무 귀엽다.
자, 경찰차 앞에서 하나, 둘, 셋. 엄마 이모 봐요.
하루는 좋겠어.
어, 시윤아, 오빠 왜?
아, 송아, 저거 좀.
송아야, 그러면 희, 희준이 손잡고.
아, 어떡해.
잡아줄래?
어, 어, 송아,
왜? 희준아 왜 그래? 잡아.
그러면 희윤이 오빠가 잡아. 희윤이 형아가 잡아줘.
희윤이는 잡아줘.
우와, 고마워.
어, 고마워.
최고. 희윤이 최고.
희, 희준아, 송아, 저기. 그래, 그래.
너 뒤로 가, 희준아. 뒤로 가, 뒤로.
약간 희준이 약간 주인공병이 있네.
희준아. <laughs>
약간.
오. 어, 근데 미끄럼.
송아, 거꾸로 하지 말고 다시 절로 타.
났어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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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